혜연이 누나가 그 저기 화보 촬영 그거를 한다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대망의 촬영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 진짜 돌아버리겠다 진짜. 이걸 내가 어떻게 해. 아, 목말라 뒤지겠다 진짜.
아, 왜 지금 물도 안 마시는 거예요?
물 이제 못 먹었죠.
보자, 보자, 한 보자. 보자, 보자, 한 보자. 오! 오!
한 보름 전서부터 운동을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마감 술, 마감 술이었는데 마감 체육관, 마감 체육관 이런 식으로 계속 운동을 해서.
와, 하긴 했네.
아우, 죽는
더 올려, 그렇지.
아우, 아우. 와, 소문 봐. 어우.
저도 봐요, 누나. 저도 봐요, 누나.
같이.
아, 그래, 그래. 아니, 저날 모델은 내가 쓰는데.
그러네.
아, 목말라 뒤지겠다 진짜. 아, 미치겠다. 물론 보니까 진짜. 저 운동 시작할 때 79kg였나 그랬는데 저 마지막 날 한 5kg? 딱 한 5kg?
와, 2주일 만에?
어. 하루에 그냥 밥을 한 끼만 먹고 운동을 했는데 마지막 전날에는 물도 마시지 말라 그래서 물까지 안 마셨어요. 그러니까
저거만큼 사진에 확실하게 잘 나오는 방법도 없어요. 수분 끊어버리는 게.
진짜 가장 맛있는 건 물이다. 예. 저도 그걸 먹을 때 제정신이 아니어가지고 그게 운동 시작하고 먹은 건지 운동 안 할 때 먹은 건지 그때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건 뭐야 이거?
걸렸네.
이거 날짜 있어, 날짜 있어.
날짜 있대? 와, 대박.
야.
저 11월 9일 아니죠, 아니죠. 아직 아니죠. 제가 운동 시작한 게 아니. 아니.
아유.
뭐가 아니야?
오늘이 20.
일로 와, 일로 와.
아, 잠깐만. 아니, 이게 잠깐만.
아니, 이거 진짜. 야, 날 속, 뭐, 아니, 진짜. 10시 5분.
카메라 안 보인다.
올해 먹은 치킨 중에 제일 맛있어.
이거 진짜.
이건 진짜 아니, 이건 진짜 아니, 이건 진짜 아니, 이건 진짜 아니, 이건 진짜 아니. 이거는
저것도 내가 먹었어.
이싸. 와, 나 이거 아니었어. 나 진짜로. 나 이거 치료실라도 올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바로.
안 올라가, 안 올라가.
나오긴 나왔네.
야.
멋있어, 기안.
나한테 지금 뭐라 그랬냐?
아, 근데 저게 너무 싫어. 이거 보니까 진짜 확실히 다르다.
아, 이거 옛날.
아니 근데 운동하면 이상한 자신감이 생기긴 해요. 좀 약간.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미치겠다.
근육들과 인사를 마치고.
그러니까 올 겨울은 이 교복이네.
제정신이 아니야, 저때. 제정신이 아니었어.
다이어트하면 저렇게 되는구나. 나 저거 무서워서 다이어트 안 하잖아.
자, 여기 오늘 기안84의 성지가 될 촬영장이에요. 내가 다 직접 섭외했어요.
옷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네.
저희 저거 아마 두 대로 날랐을걸?
이거 몇 벌 준비하신 거예요?
거의 피스로는 몇백 피스죠. 거의. 야, 오늘 얘들아 잘 부탁해. 어? 진짜 오늘 되게 중요한 화보니까 잘 부탁해요. 못 잤죠?
그럼 걱정이지.
밤에 준비하느라고. 왜냐면 자다가 정말 이불킥을 할 정도로 너무 걱정을 많이 했고.
근데 누나 이불킥은 왜 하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 내가 왜 하지? 그래가지고 막 이러고.
아니지.
아유, 나 살다 진짜 씨. 진짜 씨. 이놈의 추리말이 이거야.
물론 날씬한 사람은 뭘 입어도 다 예쁘지만 또 약간 그렇지 않은 사람도 열심히 입혀서 세련되게 만드는 것도 제 직업이잖아요. 근데 이미 한번 물을 먹은 적이 있기 때문에.
아, 제대로 먹었죠.
아니, 이게 왜 나와?
어느 대학교
예.
아까는 장례식이요, 지금은 장례식.
안 되겠다, 이것도. 이상해.
이제 막 속 있는 얘기 막 하시네요.
그 오명을 내가 이번엔 씻어보리라.
장담하는데 분명히 영상 보면서 중간에 2번 이상 소리 지른다.
아이.
아, 진짜로.
왔다, 왔다, 왔다.
나름.
저러고 왔어.
운동을 하면 사람이 좀 거만해지더라고.
2주하고 저 정도면 한 3, 4개월 하면.
응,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왔어.
우와.
너 왜 저러? 살 좀 빠진 것 같은데?
자신감 있는 모습 보여주려고.
어머, 어머, 어머.
기안 박사님 여기 화장실 아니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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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자마자 보여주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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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애들 어떻게?
그러니까 너무 신기한 거야, 저 사람들은.
아, 예,
좀 있는데 너 여기서 이러면 곤란하시거든요. 제 입 막았어, 입틀 막.
입틀 막.
어머, 살 좀 빠졌네.
아니 누나 나 때문에 뭘 이렇게 많이 준비했어요?
야, 아, 지금 이거 이번에 화보 진짜 목숨 걸어야 돼, 너. 아니, 일단 저기 제일 작은 바지하고 재킷 제일 작은 거 잠깐만 줘봐봐. 일단 입어보게. 사이즈 만약에 안 맞으면 다 바꿔야 되니까. 일단 한번 입어볼게. 안 맞으면 얘기해. 바지만 입어봐, 그거.
바지요?
네.
뭐야?
누나.
어.
바지 커요.
오! 진짜? 봐봐. 대박.
많이 큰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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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뒤돌아봐. 이거 모델용인데?
이 몇이에요?
이거 20, 야 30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맞네? 얘 입어봐.
누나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왜냐면 이제 오버핏으로 나오는 것들도 있으니까.
어머, 자켓 사이즈 맞아.
지 옷은 여기다가 다 그냥 버려놓고 막. 봐봐. 어머, 잘 맞는다. 어, 잘 맞아, 잘 맞아, 잘 맞아. 봐봐.
사실 기안 박사님이 키가 180이 넘어요.
키 몇이죠?
때문에 사실 이제 살이 좀 있어서 그렇지 이 바디는 정말 괜찮거든요.
되게 균형이 나름 괜찮아요.
피지컬이.
이게 비율이 좋더라고.
비율 좋아요. 비율 좋아요.
저 이거 헤어할 때 좀 자도 돼요?
자요.
예.
설마 예뻐졌다?
제발, 제발, 제발.
신부 화장하는 거 같네.
제발.
아, 이 음악은 또 뭐야?
아, 또 춤게 치네요 여기다가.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네.
아우, 멋있다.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날 뭐 미용 다 했지 뭐.
여기 어디야? 이런 표정이 돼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닭사도 났어, 너 방금.
근데 객관적으로 봐도 아니 객관적으로 봐도 멋있잖아요. 잘생겼잖아. 솔직히.
아니 왜 이렇게 손발이 오그라들어 혼자. 아니 왜 이렇게 손발이 오그라들어 혼자.
아, 그러니까 이게 좀 담백하게 이게 차라리 이게 들었으면은 와 이랬을 텐데 뭔가
고개 들 때부터 나는 엄청 멋있을 거야. 그치? 기가 막히지 하면서 이런, 기가 막히지 하면서 이런. 그러니까. 계속 하는 거야. 우리가 닭살이 돋는 거야.
이게 막 원래는 와 이러면서 막 이렇게 와 약간 이런 느낌 나온다는 거지.
누나 신발 어떻게 해요?
기다려봐. 들어갈게. 다 입었어?
네.
집게 주세요. 앉아.
아마 살면서 입었던 옷들 중에 제일 비싸고 다 신상이고 뭐.
들어가?
발은 살이 안 빠져.
이렇게.
와, 누나 이거 많이 이런 걸 가끔 하세요?
이거 맨날 하는 게 이 일이지.
아, 누나 이게 본업이에요?
그럼. 나 그럼 뭔 줄 알았어?
누나요?
불편한 데 없지, 발.
아니, 안 맞아요.
아, 신발 이쁘다.
신발 예쁘다.
아유, 목도 가느네.
더 가늘게 했어야 되는데.
왜 남자가 목이 또 굵어야지.
오, 멋있다. 잘 어울려.
멋있네. 그러니까 저렇게 담백하게 표정 지으면 괜찮아.
이것도 집게로 해야 되나? 그치? 뚝 소리 나고 막 그럴 거니까.
이거 자동차 배터리
옷이 지금 다 커요. 맞아요.
어머, 어머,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너무 예뻐, 어떡해.
안 취했어요. 안 취했어요.
귀염둥이. 너무 예뻐.
와, 난 적응이 안 돼가지고.
뭐 적응이 안 돼? 잠깐만. 예뻐, 예뻐. 너가 어느 쪽 얼굴을 많이 찍어?
저요?
어. 내 고개 내려봐. 이쪽 봐봐. 너는 다 이쁘거든?
진짜 왜 그래요?
아, 진짜 진짜 다 예쁘니까 이게 지금 쉐입 지금 아직 제대로 안 잡아서 그런 건데 아무 쪽으로나 찍어도 돼? 최고로 멋있어. 너 최고야, 지금.
아예 못 보겠다. 아예 못 보겠어.
내가 뭐라 그랬어?
아예 못 보겠다, 나는.
뭐라 그랬어?
멋있다, 멋있다.
난 아예 못 보겠다.
약간 좀 느낌이 그 영국의 그 귀족 느낌.
너무 예뻤어. 일단 스타일도 너무 예뻤지만 그거를 사실은 그 모델이 소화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착붙인 거야.
너무너무 예뻤어, 정말 솔직히 말해서.
네. 포즈가 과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냥 오늘 흑백으로 되게 멋있게 찍는 거여서 그래서 살짝 사선으로 서서 그냥 이렇게 탁 카메라 쳐다봤다가 카메라 안 봤다. 막, 이렇게.
너무 근데 저는 걱정이 옷도 너무 좋고 몸도 얼굴도 모든 게 완벽한데 이제 중요한 건 포즈거든요.
그러니까.
기아 박사님 알죠? 이거 맨날 하는 거 이거.
그게 제일 걱정이긴 했어, 사실은.
자, 테스트 봐보겠습니다. 자, 저 검은색 점에 쓰면 되고 아주 살짝만 사선. 오케이.
무슨 생각했어, 저 때? 이제 정말 본 촬영 들어가기 전이잖아.
아, 사실 거의 아무 생각이 안 들었어요. 지금 거의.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렇지.
차라리 생각 안 하는 게 다행인 것 같아. 내가 뭐 할라 했으면 안 됐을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아, 지금 좋다. 이런 느낌 좋다. 아니야, 나 눈 내려. 눈 내려.
아니, 괜찮은데?
그냥.
아, 이거 좋아. 이런 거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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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거기서 카메라 보는 거. 그렇지. 오케이, 지금 멋있어.
세상에 말도 안 돼, 너. 이거 말도 안 돼.
아, 속이 시원하다.
얘 무슨 찰스 황태자 같아.
아이,
캠페인. 캠페인. 첫 컷이 제일 중요해요, 사실은. 모든 이 화보의 tone and manner와 이런 걸 다 이 첫 컷으로 정하기 때문에. 근데 정말 다 마음에 드는 거야. 심지어 그거는 기안이 포즈를 안 했어. 포즈를 안 하고 그냥 툭 서 있는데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고급지고 너무너무 멋있고 너무너무 예쁜 거야.
고생하셨어요.
된 것 같아. 우리 첫 컷 보면 알잖아.
우리 알잖아, 이거.
자, 해보겠습니다.
잘하더라고. 약간 사선으로 봐봐.
예쁘다.
좀
그 정도로.
너무
저런 거.
기안아 봐.
네, 봐봐. 저런 거, 저런 거. 너무 잘해.
우와! 내가 뭐라 그랬어? 우와! 내가 뭐라 그랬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왜 나가냐고?
어딜 가요?
나고 보였다.
왜 나가, 왜?
내가 오늘 뭐라 그랬어? 자연스럽게 방송이 나온다고 했잖아.
기안 진짜 멋있어.
아, 이게 아니라 나는 이게 사람 평소에 사랑을 좀 받고 이게 좀 그 좀 어떤 칭찬을 많이 좀 받으면서 살았으면.
아니, 기안 박사님, 뭐 우리가 뭐 얼마나 뭘 그랬습니까?
왜 그래? 왜 그래?
너무 쑥스러워.
아니야, 아니야. 이미 나왔어. A는 아까 나왔어. 어머!
베이비! 너무 잘해!
아, 누나 저때 기분 얼마나 좋았을까.
너무 좋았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괜찮아요?
어, 너무 잘해. 너 일로 와서 봐봐. 일로 와봐.
아니, 나 못 보고
너 저거 빨리 봐봐. 편집장님 빨리 칭찬해 주세요.
진짜 엄마가 아들 끌고 가듯이.
멋있어, 안 멋있어? 어?
혼내키는 걱정.
이렇게 꼼짝하게 하고 다닐 거야?
만지지도 않았어요. 거의 고정도 안 했어요.
안 만진 거잖아, 지금 저거.
그냥 고른 거예요. 피부도 하나도 그대로.
가자, 가자. 다음 컷. 자, 이렇게 하면은 밤 12시에 끝나. 빨리. 빨리.
진짜요?
자, 두 번째.
왜냐면 이거 지칠 것 같아서 빨리빨리 해야 되겠어.
두 번째 옷 예쁠 것 같아. 왜 이래?
요즘 댄디가이들은 치마를 입나 보네.
요번 컷에 그 보조 출연자 있어서 네.
엑스트라가 있어.
기안84님의 어떤 또 다른 자아가 또 그림자
다른 모델분도 오시는구나.
보조 출연자분들이 가면을 쓰고 한 분이 이렇게 다 같이 도와주시고.
왜냐면은 도와주. 네, 뭔가 이렇게 뒤에.
성훈이 형인가?
여기 다리 조심하세요.
야, 몸이 성훈이 형인데?
예?
야, 몸이 성훈이 형인데?
아니 근데
몸이 성훈이 형
소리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런 말하기 그런데 어깨 들썩이는 게 성훈인데 이거.
자, 여기 서 계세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냥 뭔가 이게 있어. 약간 좀 얼간이 같은 느낌이 있어.
뭔 소리야, 모델이야. 자, 여기 서 계세요.
누가 봐도 맞는 것 같은데. 몸이 성훈 회원인데 뭐.
고생 많으시네요.
뒤에 계신 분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더 앞으로?
클로즈업으로도 봐주세요.
이 정도?
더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여기?
얼굴이 안 보이니까 위치를 잡아. 그리고 이쪽 사선으로.
예, 예. 너 어디야? 예, 예. 너 어디야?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데 기안이 좀 웬만하면 시선 좀 끌어줘요.
알았어. 아니, 진짜 의리남이야.
문 열고 같이 들어가자. 같이 들어가자.
어떡해, 어떡해. 어머, 이거 사왔어? 이걸 써야 돼. 이게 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다음 컷에 써야 되니까 일단 이거 저기 가서 숨어 있다가 딱 써. 조이 가서 앉아 있어. 본인 일도 바쁠 텐데 <laughs> 저 머리 어떡해.
좋아요. 좀 멋있어. 지금 너무 멋있다. 오케이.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게 똑대가 어디서 많이 본 똑대인 거예요, 이게 몸땡이가. 성훈이 형 같았는데 근데 키가 작거든요? 근데 성훈이 형 치고 키가 너무 작은 거야, 그래가지고. 처음에 그러니까 성훈이 형 같아 하고 아니겠지 했는데.
목적만 보고 알아요?
이게 낫다.
지금 멋있어. 그대로?
지금 좋아요.
지금 멋있어.
동영상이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성훈이 형 같은데.
응? 저 눈치가 왜 이렇게 빨라?
답답하시죠? 네.
눈치 깐 것 같아.
오케이.
진짜.
오케이.
아, 저분 빼드릴까요? 네, 일단 빼드릴게요. 잠깐만요. 이쪽으로 이쪽. 잠깐, 여기 뭐 앞에 뭐 있어요? 자, 저 여기. 네. 저 터번 너무 웃긴다.
감사합니다.
저기 모델분 가신다 그래가지고 위에 벗고 저 모델분 가신대. 수고하셨다고 인사하고.
성훈이 형 아니에요? 성훈이 형 맞죠?
그래, 나다. 맞아! 우는 척을 좀 하든가. 그래, 나다. 맞아! 우는 척을 좀 하든가. 내가 여기까지 이 아침에 어제 고생을 하고 왔는데. 야, 나 임마! 어? 야, 봐봐. 어제 운동했어?
어제 유산소로 한.
그래. 야, 아, 중간에 딴짓만 안 해서 오늘 완벽했을 텐데. 너 지금 너무 잘 나오고 있어, 사진이.
이것도 좀 근데 막상 찍어보니까 좀 더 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지. 너 분명히 후회한다고.
아쉽더라고요.
분명히 후회한다고. 너 아, 완벽했을 텐데 아깝다.
그 자체가 좀 너무 고맙죠, 그게. 왜냐면 같이 고통을 나눈다는 느낌이 드니까.
많이 친해졌네, 둘이. 많이 친해졌네, 둘이.
아니, 원장님, 혹시 지금 서운하신 거예요?
아니요, 뭐.
아, 어떡해. 아, 어떡해.
기안팔사님, 정말 몇 분이서 기안팔사님 진짜 도와주고 있습니까?
몇 명이야, 이게
이렇게 크게 벌어질 줄
이렇게 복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크게 벌어질
어디 가서 사랑 안 받는다는 얘기 하지 마.
그러니까.
진짜 그런 얘기는 하지 마, 진짜 어디 가서.
나는 이제는 좀 억울해.
사랑을 받고 있네요, 정말 난. 예. 이렇게 참 감사한 세상인 것 같아요. 정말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려고요.
연말연시 훈훈합니다.
다음 옷이 또 저게 셌던 것 같은데.
입었어? 네. 이거.
약간 럭비 스타일?
아, 럭비.
아니야, 바지에.
이거 신고 형
다닐 수 있지.
다닐 수 있어.
다닐 수
있다고요?
자,
저 옷 엄청 특이하더라고.
일단 해볼게요.
얘 또 귀엽다.
와, 멋있다, 이거.
본인이 몰라.
알아요, 지가.
아, 영상 찍어야지, 이제.
영상. 이 힘들더라고요, 저게.
힘들어. 어떡해.
이게 체력이 빠지더라고,
너무 힘들어. 다리가 막 후들거리고.
지안아, 봐봐. 좀만 이거 보고 좀만 참아. 지금 잘 나와.
네.
너무 멋있어.
영상.
이게 맞는 거예요?
맞겠어요? 신나는 자세 해달라고 그래서 맞나?
이게 뭐야? 아, 뭐야?
아, 안 돼.
고생하셨습니다.
먹어. 뭐요? 먹어. 일단 이거 지금 먹어.
먹으라고.
아니 먹어.
저 뭔데?
약간의 탄수화물. 먹어. 아, 일단 먹어.
마들렌?
마들렌. 아령이 왜 있어, 거기?
왜냐면 몸이 너무 예쁘니까 편집장님이 약간 그 노출 컷 과하지 않게 찍으면 어때? 그래가지고
예, 펌핑 시켜.
노출하는 거야?
앞에 잠그지 말고.
네.
네. 오!
이렇게.
오, 대박! 너무 예쁘다.
오케이.
이거 멋있다. 이거 좋다.
웬일이야. 대박. 대박.
누구야? 줄 알았어.
나도 소문인 줄 알았어.
누나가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게 애를 입혀놓으면 입혀놓는 대로 다 잘 어울려 버리는
잘 어울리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이것도 완판이다.
아니 정말 어쩜 저렇게 찰떡같이.
아, 이거 좋다. 진짜. 되게 유니크하고 좋다. 난 이게 제일 멋있어.
나도 멋있어.
와, 대박.
오케이. 100mm.
기특해.
올리시죠.
하나, 둘, 셋.
They try to do it like.